이번 영상에서는 뷰포리아를 가지고 유니티에서 AR 개발을 어떻게 진행하면 되는지 그 간단하게 실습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뷰포리아 같은 경우는 AR 개발을 할 수 있는 framework 아니면 AR 개발을 위한 toolkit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흔히 들, 들어본 에이알코어, 에이알킷 그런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물론 에이알코어나 에이알킷을 이용하는 에이알 파운데이션도 실습을 하긴 할 건데 처음 접근하기에는 뷰포리아가 되게 사용법이 쉽거든요. 그리고 테스트도 피씨에서 음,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AR, AR 개발을 처음 입문할 때는 되게 접근하기 음, 괜찮은 솔루션이에요. 물론 이 뷰포리아가 상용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라이선스 비용을 지불해야 되거든요. 하지만 어, 그냥 실습용 그리고 뭐 피씨에서 테스트하는 용도로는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거듭되면서 이 뷰포리아도 계속 버전업을 하고 이 버전업이 될 때마다 기능도 굉장히 좋아지고 기능도 많이 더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예 이미지 타겟을 지원한, 뭐 이미지만 캡처할 수도 있고 이미지만 스캔할 수도 있고 아니면 object 자체를 스캔할 수도 있고 이런 모델 타겟이라고 해가지고 움직인 object를 tracking할 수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유니티의 어, integration에서 사용하는 것도 되게 쉬워요. 그래서 이 유니티를 가지고 어떻게 진행할지 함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과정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유니티에서 컨텐츠를 개발하고 그리고 그 결과물을 바로 웹캠을 통해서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어요. 아니면 폰에 올려서 테스트 해보거나 그럴 수가 있는데, 그래서 뷰포리아 엔진 같은 경우도 뭐 뷰포리아도 마찬가지고 다른 에이알코어나 에이알킷도 다 마찬가지고 이 핸드폰에 있는 카메라를 통해서 카메라가 가상의 일종의 가상의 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뒤에 이 뒤 layer의 현실이 있고 그 위에 가상 object를 올려주는 방식으로 어, 컨텐츠가 올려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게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뭐 함께 실습하면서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뷰포리아 같은 경우는 이런 tracking 할 수 있는 타겟을 기본적으로 뭐 마커 같은 이미지, 이런 이미지 같은 걸 통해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object를 tracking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이미지부터 아니면 뭐 복잡한 도형까지 이런 다양하게 tracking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할 수가 있는데, 이번 실습에서는 간단하게 이미지를 tracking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미지 tracking을 하는 거는 굉장히 어, 접근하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이 뷰포리아를 실습하는 거는 이미지 tracking을 진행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니티 허브에서 New Project를 누른 다음에 그럼 생성할 수 있는 프로젝트 목록에 보면은 뭐 투디, 쓰리디, 뭐 AR, 브이알 굉장히 여러 가지 목록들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쓰리디를 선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AR 프로젝트를 하긴 할 건데 지금 요 밑에 있는 이 AR 같은 경우는 AR 파운데이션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해볼 거는 AR 파운데이션은 쓰지 않고 뷰포리아를 가지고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이 뷰포리아 같은 경우는 어, 기본 쓰리디, 뭐 물론 이 AR 코어에다 얹을 수도 있지만 그냥 기본 template에다가 뷰포리아 엔진을 불러와서 이렇게 진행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기본 쓰리디를 선택을 한 다음에요. 그리고 프로젝트 이름 같은 경우는 뷰포리아 테스트, my 뷰포리아 테스트 뭐 정도, 뭐 이름은 적당하게 지으시면 돼요. 어, 그리고 나서 이 우측 하단에 있는 Create Project, 그러니까 프로젝트를 생성하는 버튼을, 이 파란색의 버튼을 누르면은 어, 프로젝트가 생성이 되는데요. 다만 이 프로젝트 버튼 누른다고 에디터가 바로 뜨는 게 아니고 조금 시간이 걸릴 거예요. 물론 영상에서는 그 부분 편집해서 skip해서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파란색 버튼 누르면은 프로젝트가 생성이 됩니다. 네, 이제 유니티 에디터가 떴고요. 만약에 이 창 배치가 화면이랑 뭐 제 화면이랑 좀 다르다, 다르다 그러면은 우측 상단에 레이아웃 음, 선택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디폴트를 선택을 해주면은 기본 레이아웃으로 잡힙니다. 여기서 조금 창 크기를 조절을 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뷰포리아에서 제공해주는 패키지들을 다운로드 받아서 어, 실행을 할 건데요. 우선 인터넷 브라우저로 돌아간 다음에요. 음, Unity Asset Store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러면 뭐 창이 뜰 텐데, 그러면은 여기 링크로 들어가서 Unity Asset Store에 들어갔습니다. Unity Asset Store는 어, 유니티에 필요한 asset, 그러니까 뭐 이미지라든가 모델 resource, 뭐 사운드 resource 뿐만 아니고 뭐 프로젝트 등 여러 가지 asset들을 사고 팔 수 있는 marketplace 같은 그런 개념이에요. 꼭 사는 거나 파는 것 뿐만 아니고 뭐 무료로 받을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뷰포리아도 뷰포리아라고 검색을 하면은 뷰포리아에서 제공해주는 asset들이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 가지 샘플이라든가 asset들이라든가 그런 것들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중 가장 기본이 되는 뷰포리아 엔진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유니티에서 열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유니티에서 이 패키지 매니저라는 창이 뜨면서 이 목록들을 읽어옵니다.
근데 이 중에 마지막에 뷰포리아라는 게 추가가 되는데 이 목록들이 처음엔 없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계속 받아놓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목록에 뜰 텐데 아마 처음 유니티를 처음 하신 여러분은 이 뷰포리아 엔진밖에 없을 거예요. 그럼 이걸 선택을 하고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progress bar가 진행이 되면서 다운로드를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다운로드가 완료되고 나면은 다운만 받은 거라서 프로젝트에 이걸 집어넣어 줘야 돼요. 그래서 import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모래시계가 좀 뜨다가 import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다시 install 눌러줍니다. 그럼 여기 팝업 창이 하나 뜨고요. 그리고 체크박스가 다 돼 있는 거, 기본적으로는 체크박스들이 다 쳐져 있을 거예요. 혹시 모르니까 그래도 체크박스 다 돼 있는 거 확인을 하고 import를 진행을 합니다. 그럼 역시 모래시계가 뜨고 무슨 dialog가 뜨고 progress bar가 뜨고 하면서 진행을 하다가 예, 업데이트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계속 나머지 내용을 진행을 합니다. 역시 이 과정도 좀 걸리니까 영상에서는 스킵할게요. 이제 진행이 되고 나면 이 라이선스 관련해서 뭐 체크하라는 그런 dialog가 뜨는데 음, 한번 눌러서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니티 에디터에서 뭐 테스트해보고 실행해보고 뭐 어디 상용으로 배포한 게 아니고 혼자 유니티에서 만져보고 테스트해보는 거는 무료니까 음, 그냥 일단 알겠습니다 하고 진행을 합니다. 그럼 됐으면 창을 닫아주고요. 네, 설치가 끝나고 나면은 여기 프로젝트 view에 보시면은 폴더들이 몇 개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폴더들이 생기면 정상적으로 import가 된 거고요. 그럼 여기서 파일 new scene으로 해서 새로운 씬을 만들어 볼게요. Basic built-in으로 설정된 상태에서 생성을 해줍니다. 그럼 여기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씬에 아무것도 없는 게 정상이고요. 보시면 왼쪽에 카메라랑 directional light 이렇게만 있습니다. 여기서 카메라를 선택한 다음에 우클릭해서 기존 카메라는 지워줄게요.
이제 뷰포리아에서 사용하는 AR 카메라를 추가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카메라는 어, 제거를 해주시면 되고, 플러스 버튼, 요 hierarchy 밑에 있는 hierarchy 밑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뷰포리아 엔진에 AR 카메라가 있습니다. 이 AR 카메라를 추가를 해줍니다. 지금 보시면 이 카메라 음, 다시 선택을 하면은 inspector의 여러 가지 항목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우측 아래에 보면은 뷰포리아 behavior가 있어요. 여기서 world center mode를 device가 아니고 first target으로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뷰포리아 같은 경우는 이미지를 tracking해서 그 이미지 위에 object를 띄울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큐알코드라든가 아니면 특정 이미지를 인식을 해서 그 위에 뭔가 object를 씌우잖아요. 그래서 그 첫 번째 타겟, 첫 번째로 인식한 타겟을 그 원점 기준으로 할 거다. 그렇게 할 거고, 어, 사실 뭐 그렇게 지금 상황에선 크게 중요하진 않은데, 어, 일반적으로는 first target을 world center로 하면은 작업하기가 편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 밑에 있는 뷰포리아 엔진 설정을 열어줍니다. 그럼 inspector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이 아래 보시면은 play mode는 타입을 웹캠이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webcam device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니티 에디터 안에서 이 AR 테스트 해보려면 웹캠이 설치되어 있으면 돼요. 기본적으로 노트북엔 내장 웹캠이 있고 아니면 PC 같은 경우는 웹캠을 추가적으로 별도로 설치를 할 수가 있잖아요. 어, 그런 웹캠을 가지고 어, 유니티 안에서 테스트 해볼 때는 그걸 음, AR device처럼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play mode 타입은 웹캠으로 돼 있고, 그리고 원하는 카메라, 카메라가 여러 개 있으면 목록에 있는데 뭐 원하는 카메라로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hierarchy에 가가지고 그 밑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뷰포리아 엔진에 이미지 타겟을 추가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려고 하는 거는 이미지를 tracking하는 거기 때문에 이미지 타겟이란 걸 추가를 한, 추가를 한 거고요. 그리고 이 이미지 타겟을 선택해서 더블 클릭해서 보시면은 음, F 눌러볼까요? 음. 그러면 조금 줌인해서 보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음, 이렇게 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scene view에서 음, view를 돌려본 거는 Alt 키를 누르고 마우스 좌클릭해서 마우스 좌클릭해서 움직이면 됩니다. 보면은 그냥 하얀 음, 하얀 판때기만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카드 이미지로 바꿀 거거든요. 그리고 보면은 우측에 이 이미지 타겟을, 음, 이미지 타겟을 선택한 상태에서 우측 inspector에 보면은 image target behavior라고 있습니다. 그럼 이 중에서 이 타입이 from image가 있는데 from database로 선택을 해주면요. 이렇게 데이터베이스를 import 할 거냐고 뜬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뷰포리아에서 기본으로 샘플로 제공해주는 이런 타겟 데이터베이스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import를 해줍니다. 그리고 나면은 여기 이미지 타겟에 타입이 from database로 돼 있고 밑에 데이터베이스가 하나가 선택이 돼 있을 거예요. 뷰포리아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그 이미지 타겟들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미지 타겟이 어, 우주인도 있고 드론도 있고 뭐 산소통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들을 하나하나 바꿔보면은 여기 이미지들이 바뀝니다. 그래서 여긴 우주인으로 설정을 해 놓을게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은 우주인 모양으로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나타내는 게 뭐냐면 실제 이미지를 웹캠이나 아니면 핸드폰 카메라로 통했을 때 이 이미지를 비추면은 이 위에 어떤 가상 오브젝트가 뜬다. 뭔가 그런 걸 나타내는 타겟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 카드 위에 이 카드 위에 오브젝트를 띄우는 건 간단합니다. 보시면 요 프로젝트 위에서 asset 아래 보면은 샘플 리소스가 있고 그 아래 augmentation asset 안에 모델 보면은 우주인 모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drag and drop으로 해서 보면은 hierarchy에 이미지 타겟 위에 오브젝트를 갖다 놓으면 돼요. 그러니까 이미지 타겟 밑에 말고요. 이미지 타겟 아래 말고 이미지 타겟, 이미지 타겟 글자 위로 갖다 놓으면은 이 이미지 타겟 아래 이 우주인 모델이 종속적으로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 이미지 타겟을 선택한 뒤에 이렇게 움직이면은 그 밑에 딸려 있는 우주인도 같이 움직이죠. 다시 포지션을 영으로 만들고, 그래서 이 우주인 더블 클릭해서 보면은 이 카드에 비해서 이 모델이 너무 커요. 그래서 이걸 좀 줄여주겠습니다. 얘를 만약에 지금 이 상태로 그대로 간다 그러면은 실제 이 이미지를 올려놨, 이 이미지를 음, tracking을 했을 때 object가 이렇게 크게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실제 이 이미지와 모델의 비율을 그대로 시각적으로 나타낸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스케일을 영 점 일, 영 점 일, 영 점 일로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얘를 더블 클릭해 볼게요. 그리고 마우스 휠로 조금 음, 줌을 당겨가지고 보면은 적당한 크기로 올라간 것 같아요. 그쵸? 보면 적당한 크기로 올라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object의 hierarchy 상태에서 object에 더블 클릭하면은 이 F키를 누른 거랑 같은 효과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 scene view에서 object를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 이미지 타겟하고 이 모델하고 크기가 음, 이 정도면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근데 보면은 이 우주인 모델을 보면은 텍스처가 없잖아요. 그 이미지가 없이 하얀색으로만 나와요. 그래서 보시면 project view에서 project view에서 한 단계 올라간 다음에 materials 폴더가 있고 그 아래 보면은 이 material이 있습니다. 이 material은 음, 이 object의 표면, object의 재질 그런 것들을 나타내는 거라고 보면 되는데요. 어, 이거를 drag and drop으로 씬에 있는 모델에다 씬에 있는 모델 위에 갖다 놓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보신 것처럼 우주인에게 뭔가 색이 입혀지고 위에 그림들이 입혀졌죠. 그러면 이제 이걸 실행을 해서 웹캠으로 이거 지금 바닥에 있는 이 이미지를 웹캠으로 이 이미지를 비춰주면 되거든요. 이 이미지 같은 경우는 여기 asset 폴더에서 샘플 resource 아래 instant image, 음, instant image target 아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선택해서 보면은 여기 이미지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이미지가 실제로 있는 파일 위치 같은 경우는 여기서 우클릭을 해서 Show in Explorer 해서 열어보면은 이 실제 파일이 있는 위치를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더블 클릭을 해보면은 이미지가 이렇게 뜨죠. 근데 이미지가 사실 이게 되게 저해상도예요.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출력해서 어, 보여줘도 되고요. 아니면 이게 조금 고해상도가 아니니까 고해상도 이미지를 좀 찾아볼게요. 고해상도 이미지 같은 경우는 구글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돼요. 뷰포리아 astronaut image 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고해상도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뷰포리아 측에서 제공해준 고해상도 이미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이트를 방문을 해서 쭉쭉쭉 내려보시면은 이게 유니티의 매뉴얼이거든요. 뷰포리아에서 제공해주는 그 유니티와의 연동법을 나타낸 문서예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고해상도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거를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저장하고 이걸 출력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자연을 보호하기 위해서 출력을 하지 않고 그냥 핸드폰이나 태블릿에 띄워가지고 그 이미지를 비춰가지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유니티로 돌아가서요. 그리고 유니티에서 실행을 해줍니다. 실행을 하면은 웹캠으로 비추고 있는 모습이 웹캠 화면이 나오고요. 어, 자리가 좀 너저분한데 양해 좀 해주세요. 그리고 핸드폰에 이미지 띄운 거를 이렇게 비춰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우주인 오브젝트가 뜨죠. 그럼 이 타겟을 움직이면은 그 타겟에 이 오브젝트가 붙어서 움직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카메라를 돌려봐도 이렇게 타겟 이미지 위에 오브젝트가 떠 있죠. 이런 식으로 어, 간단한 AR 프로젝트를 음, 진행을 해봤습니다.
보신 것처럼 사용법이 막 복잡하지 않고요. 어, 처음에 유니티의 사용법이라든가 설치 그런 것들을 설명하느라고 긴 시간이 걸리긴 했는데, 막상 이 뷰포리아 올리고 오브젝트 올리고 연동하고 하는 것 자체는 되게 간단했잖아요. 이런 식으로 유니티를 이용하시면은 AR 프로젝트를 간단하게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어, 간단한 이미지 타겟이 아니고 복잡한 오브젝트 타겟을 하거나 아니면은 더 추가적으로 이미지 타겟을 내가 커스텀해서 올리거나 하는 것도 어, 더 추가적으로 진행을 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어, 지금 맛배기로 보는 거기 때문에 어, 튜토리얼 이 정도까지로 마무리하고, 이번에는 이 웹캠이 아니고 실제 핸드폰에 띄워가지고 테스트 해보는 걸 음, 진행을 해볼게요. 네, 이제 안드로이드용으로 빌드해서 폰이나 태블릿, 실제 기기에 띄우기 위해서는 이 디바이스를 개발자 모드를 세팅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그 개발자 모드로 세팅하는 거는 기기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어, 저는 지금 삼성, 음, 삼성 기기 기준으로 보여드릴게요. 삼성 같은 경우는 어, 갤럭시 태블릿이라든가 음, 스마트폰이나 접근 방법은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먼저 설정에 들어간다면 설정에 들어와서 쭉 아래 내려보면은 태블릿 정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소프트웨어 정보 들어간 다음에 그래서 커널 버전을, 커널 버전이 아닌가? <laughs> 계속 터치하면은 커널이 아니구나. 빌드 번호인가? 빌드 번호를 어, 계속 터치하면은 네, 이렇게 패턴 그리라고 나옵니다. 그러면은 개발자 모드를 켰다고 나오고, 그리고 태블릿 정보 아래 보면은 개발자 옵션 탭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보면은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는데, 여기서 유에스비 디버깅을 켜줍니다. 그래서 유에스비 디버깅까지 켰으면은 이 태블릿이나 이런 기기를 피씨의 유에스비로 연결시켜주면 됩니다. 이제 유에스비를 기기랑 연결하면은 이런 식으로 설치한다고 메시지 팝업이 뜨고 알아서 뭐 필요한 부분들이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준비가 다 됐고요. 이제 안드로이드 빌드를 할 건데, 우선 메뉴에서 파일에서 빌드 세팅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보신 플랫폼이 지금 피씨로 선택이 되어 있는데요. 그 아래에 있는 안드로이드 이걸 선택한 다음에 안드로이드를 선택한 다음에 스위치 플랫폼을 해줍니다.
지금까지는 PC 타겟으로 제작하고 진행을 했었는데 이제 안드로이드로 build하기 위해서는 안드로이드로 개발 환경을 음, 바꾸고 개발 플랫폼 바꾸고 이제 build를 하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도 조금 시간이 걸리고요. 어, progress bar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역시 영상에서는 조금 편집해서 음, 진행을 할게요. 안드로이드로 전환이 끝나고 나면은 이 플랫폼에서 안드로이드로 선택되고 그리고 여기 아이콘이 뜹니다. 안드로이드 글자 옆에 아이콘이 뜹니다. 그리고 Scenes in Build, 여기서 씬이 하나 선택이 되는데 이걸 백스페이스를 누르거나 아니면 리무브해서 여기 목록을 비워줘요. 그럼 목록을 비워주면은 현재 지금 떠 있는 음, 현재 떠 있는 씬으로 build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현재 씬을 파일 save로 해서 씬을 저장을 해줍니다. 어, AR 테스트 정도면 이름이 적당하겠네요. 뭐 이름이야 사실 크게 상관없어요. 그러면 현재 AR 테스트 씬이 열려 있잖아요. 그리고 이 Scenes and Build에서 목록이 비워져 있으면은 이 현재 떠 있는 AR 테스트 씬으로 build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아니면 이걸 좀 명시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이 Add Open Scenes 버튼을 눌러주면은 현재 오픈되어 있는 씬을 이 목록에 띄워줍니다. 그럼 이제 명확해졌죠. 그리고 나서 Build and Run을 누르면 됩니다. 옆에 보시면은 build 버튼인데 build 버튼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build만 해서 APK 파일 만들어줘요. 근데 우측에 있는 그 옆에 있는 Build and Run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APK build하고 그리고 연결되어 있는 기기에 띄워줍니다. 그래서 이 Build and Run을 누르기 전에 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기기를 피씨에 연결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 버튼을 눌러주면은 저 이름을 저장을 하고 나오는데 어, 뷰포리아 테스트 테스트 이런 식으로 뭐 이름은 크게 상관없어요, 사실. 그래서 APK 이름을 지정하고 저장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build가 진행이 됩니다. Build가 진행되면서 뭐 모래시계도 뜨고 그리고 조금 긴 시간이 걸릴 거예요. 그래서 이 build된 과정도 음, 영상에서는 조금 편집해서 skip해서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build가 완료돼서 어, 이 기기에 자동으로 앱이 떴고요. 아까 웹캠으로 테스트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 카메라를 통해서 화면이 보이고 있고, 여기 타겟을 갖다 대면은 타겟 인식이 금방 되죠. 어, 아무래도 이 실제 기기에 있는 폰이 성능이 좋은 거다 보니까 이미지 인식도 뭐 그만큼 정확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얘를 돌려보면은 타겟이 잘 뜨고 있죠. 이런 식으로 AR 개발을 뷰포리아를 통해서 간단하게 해보고, 유니티 에디터에서 테스트해보고, 그리고 실제 폰에 띄워가지고 실제 안드로이드용으로 build해서 실제 폰에 띄우는 것까지 함께 진행을 해봤습니다. 어, 아이폰 같은 경우는 어, 맥으로 build해야 되고, 그리고 뭐 개발자 등록해야 되고 좀 과정이 안드로이드에 비해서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아이폰 같은 경우는 음, 생략하고 안드로이드로만 개발 환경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함께 진행했던 건 이미지 타겟으로 해서 간단한 이미지 타겟만 진행을 했었는데, 아까도 언급드렸던 것처럼 뷰포리아는 되게 많은 타겟을 지원을 해요. 그래서 뭐 이미지 타겟뿐만이 아니고 여러 가지 타겟들을 지원하기 때문에 보시면은 이미지 타겟, 실린더, 멀티, 오브젝트, 모델 타겟, 예를 들어서 멀티 타겟은, 아, 모델 타겟은 어떤 건지 이런 식으로 매뉴얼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내용들도 어, 이 뷰포리아 사이트를 참고해서 한번 진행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뷰포리아 실습은 여기까지로 하고요. 어, 이제 다음 영상은 AR 파운데이션, 그러니까 에이알 Core나 에이알킷을 지원하는 AR 파운데이션으로 실습을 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